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랜만에 또 방송을 또 하게 됐네요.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한번 차근차근히 잘 정리해서 많이 풀어서 어, 좀 성적 좀 올리도록 합시다. 아, 여러 가지 부등식을 이제 우리가 하나씩 들어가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범위가 좀 이렇게 어, 늘어져 있고 우리가 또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날 그날 올려주는 거는 여러분들이 어, 많이 듣고 또 많이 자기가 풀어봐서 자기 걸로 그렇게 만들어 주시기 바래요. 자, 첫 번째. 어, 너 범위가 나와 있어. 범위가 나와 있으면은 자, 이 절대값으로 얘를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 겠습니까? 그걸 말하네요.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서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일 번 얼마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얼마보다는 어, 이보다 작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세요. 어, 절대값이라는 건 영에서 거리인데 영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까지 거리가 어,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에 들어가 있다. 아, 영부터 그럼 요 사이에 들어가 있대. 자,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너는? 어, 거리가 뭐보다 작은 거야? 이보다 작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절대값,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 이보단 작아요. 자, 이게 정답이고. 두 번째, 자, 너도 마찬가지로, 어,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음, 거꾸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양변에 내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만들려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라니까, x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 뭐보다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보단 크거나 같아요. 그러면은 영에서 누구까지 거리가 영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까지 거리가 자, 이, 오른쪽으로 이, 왼쪽으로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이렇게 사이에 들어가 있대. 어, 이보다 커 나왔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럼 영에서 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이 거리에 들어가려면은 얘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음, 자, 다음. 어, 이 번 옳은 거에 X. 자, 옳은 거에 동그라미, 틀린 거에 X를 쳐라. 우리 이런 문제를 이제 지금 제일 많이 우리가 이제 헷갈려해요. 어려운 문제가 되는데, 어, 한번 기본적인 걸 한번 들어가면은, 자, 우리 직관적으로, 그러니까 딱 봐도, 아, 이거는 숫자를 집어넣어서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그대로 가고, 아니면은, 자, 우리 이 부등호 관계는 크기 관계를 이용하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A가 B보다 크고 C가 D보다 커요. 그러면은, 아, 큰 것끼리 더하면은 자그마한 것끼리 더한 것보다는 항상 클까요? 어, 누굴 집어넣어도 너는 참이 되겠네. 자, 다음에 A가 B보다 크면은 C가 D보다 크면은 A에서 C를 뺀, 뺀 값은 B에서 D를 뺀 값과 항상 이렇게 크다. 맞을까요? 아, 선생님이 이런 경우를 생각할게. 자, 어떤 경우를 보냐면은 어, 네가 일이고 네가 영이고 네가 사고 어, 얼마가 되는 거야? 네가 어, 마이너스 이야.
그럼 A에서 C를 빼면 얼마가 됐어? A, C 빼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그 다음에 B에서 D 빼면 얼마야? 이죠? 아, 성립 안 하는 경우가 있네. 문자로 여러분들 성립한다는 거는 어떠한 숫자를 집어넣어도, 그쵸? 모든 수가 다 성립하니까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아, 걔가 아니니까 너는 하나를 집어넣어서 성립 안 했어. 이걸 우리가 뭐라 그래? 반례를 든다. 그렇게 말해요. 반례. 자, 문장으로, 어, 우리가 문자로 이제 증명할 수 있는 거는 바로 하고, 이렇게 숫자로 보이는 거는 반례를 들어서 하면 되겠어요. 자, 다음에, 어, 너, 자, 여러분들 우리 요걸 가지고 나서 내가 한번 식을 변형 한번 해볼게. 삼 번. 자, 무슨 소린가 하면은, 어, 네가 뭐가 되면, 역수가 되면 뭐가 될까? 역수가 되면은, 역수가 되면은 서로 어떻게 돼요? 자, 역수가 되면은 부등호 방향은 어떻게 될까? 바뀌게 되겠지. 역수가 되면은, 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 너하고 너에서 뭐를 하면은, 어, 밑에다가 얼마를, A에다 마이너스 일을 해도, 자, 그 결과는 어떨까요? 어, A 마이너스 일. 그냥 이 부등호가 바뀌는 거는 여기다 얼마, 음수를 곱할 때야. 곱하고 나눌 때가 바뀌지. 여러분들 더하고 뺄 때는 절대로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안 바뀌죠? 아, 그래서 삼 번도 우리가 동그라미가, 아, 되겠어요. 자, 다음에, 어, 사 번은 우리가 어떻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 이런 문제가 우리가 까다로워. 자, 그럼 나는, 어, 다른 것도 아니면은 얘에서 얘를 뺐어. A 마이너스 B 플러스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 자, 무슨 소린가 하면은 여러분들 중학교 때도 나왔었는데 실수의 대소관계에서 A에서 B를 뺐어. 자, 근데 결과가, 어, 뺐는데 결과가, 자, 뺀 결과가 영보다 크면은 누가 더 큰 거야? 어, A가 큰 거야. A에서 B를 뺐어. 그쵸? 근데 결과가 음수면은 누가 더 큰 거야? D에게 큰 거야. A에서 B를 뺐는데 결과가 영이 되면은 A하고 B하고는 서로 어때요? 어, 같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되겠나요? 어, 그럼 보세요. 너에서 너 빼고 너 뭐하니까 통분하니까 A, B분의 어, 얼마? A 마이너스 얼마가 될까요? B 마이너스 A죠? 어, B 마이너스 A. 자, 너 통분하면은 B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어, 그럼 요걸 한번 볼게요. 자, B가 여러분들, 아, 너 음수야, 음수. 아니야, 음수가 아니고, 자, B를 얼마라고? 이분의 일. 너 얼마? 삼분의 일. 관계가 이렇게 됐네요. 그럼 A 마이너스 너는 얼마가 되고? 자, 이 숫자를 집어넣는 게 더 나을 수도 있, 있겠네요. 어, 숫자를 집어넣는 게 나을 수도 있겠어. 자, 이렇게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익숙치 않으니까 어, 숫자를 한번 집어넣어봐. 자, A에다가 얼마? 삼분의 일 집어넣고 B에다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분의 일은 역수니까 이가 되겠지. 크다. 넌 얼마? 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삼이고 다음에 어, 플러스 이. 자, 결과는 누가 더 커요? 어, 앞에 게 더 크죠? 이렇게 들어가도 되겠네요. 숫자를 집어넣어서 우리가 어, 증명을 했어요. 자, 다음. <coughs> 자, 부등식을 풀어라.
우리 음, 기본적인 한번 이건 풀이하니까 보세요. 절대값이 이제 사보다 작은 거는 영에서 엑스 마이너스 이까지 거리가 사보다 작은 거는 어, 얼마야? 연결돼, 작은 거는 연결돼 보면 오른쪽으로는 사, 왼쪽으로 얼마? 마이너스 사. 수직선에 한번 그려보세요. 양변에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를 하니까 자, 넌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이부터 x는 얼마까지? 육까지가 되겠네요. 자, 이게 우리 범위고 이 번. 이 번은 어, 절대값이 큰 경우는 갈라진 범위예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양수보다는 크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오른쪽 음수보다는 작습니다. 그럼 삼 엑스는 칠보다 크고 삼 엑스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고 x는 삼분의 칠보다 크고 x는 얼마? 마이너스 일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삼 번. 자, 우리가 절대값이 이렇게 한쪽에 있는 거는 어, 여러분들 어떻게 했을까요? 범위를 두 개로 나눴어. 자, 삼 번. 자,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이 절대값 안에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다음에 x 플러스 일이 뭐보다는 영보다 작은 범위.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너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양수가 돼서 나오니까 x 플러스 이, 두 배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니까 x 플러스 일이죠. X 플러스 이, 너는 이 엑스 플러스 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x 영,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다시 어, 너를 수직선에 한번 표현해 보니까 삼 번 수직선 음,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영보다 크거나 같대요. 자, 이 범위가 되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뭐가 되는 거야? 너는 음수, 음수. 그러면은 얼마예요? x 플러스 이, 이의 음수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너가 되고, 자, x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됐어. <clears throat> 넘어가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사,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작거나 같네요. 자, 그럼 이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작거나 같대요. 어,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작거나 같대요. 자, 그럼 겹치는 범위가 얘죠? 어, 그럼 내가 찾는 범위는 뭐? 자, 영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작거나 같아요가 내가 찾는 범위가 되겠어요. 자, 다음에 사 번. 아, 사 번을 풀라고 했더니, 아, 사 번. 자, 이쪽에다가 우리가 한번, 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사 번. 어, <coughs> 절대값이 두 개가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절대값 안에가 영 되는 값을 찾아. 이분의 오, 삼분의 이. 범위를 몇 개로 나눌까요? 세 개로 나눈단 말이에요. 세 개로. 첫 번째는, 자, 둘 중에 작은 거, 삼분의 이보다 작은 거. 일 번 범위, x가 삼분의 이보다 작다.
이 번 범위, 자, 삼분의 이부터 그 다음 범위가 얼마가 되는 거야? 아, 이분의 오죠? 이분의 오다. 자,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고 x는 얼마까지? 이분의 오보단 작아요. 세 번째, 어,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아요. x는 얼마보다는 이분의 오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자, 그럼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는 너가 뭐가 되고 <clears throat> 자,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는 <clears throat> 어, 영을 집어넣었더니 너는 뭐가 되고 음수가 되고, 너도 얼마가 되고 영 집어넣었더니 음수가 되고, 음수일 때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 다음에 부등호는 가만히 있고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 플러스 오야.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x, 넘어가니까 삼이야. x는 얼마보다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아요. 자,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너에서는 누굴 집어넣어? 이를 집어넣었더니 너는 양수, 너는 음수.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고 음수일 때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요. 그럼 넘어가니까 오 엑스, 넘어가니까 칠. 어, 그럼 x는 얼마보다는 오분의 칠보다는 크거나 같대요. 자, 오분의 칠, 어, 일 점 거식이니까 어, 너 오분의 칠보다는 크거나 같대. 이렇게 일단 들어갔어. 다음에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너도 뭐가 되고 양수 양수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다음에 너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 x가 얼마? 마이너스 삼보단 크거나 같아요. 자, 그럼 넌 크거나 같은 거니까 쭉 들어가죠. 어, 자, 그럼 내가 찾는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되겠을까요? 어, 자, 삼보다 작거나 같고 요 범위 또 오분의 칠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요 두 개의 범위가 내가 찾는 범위가 되겠어요. 좀 복잡하죠? 어, 다시 연습을 해야 돼. 자, 다음, 아, 자, 이 연습 문제가 나와가지고 이 시간이 이게 더디네요. 아, 오늘 십 번까지만 일단 올리고 내일 시간에 쌤이 다시 한번 또 올려줄게요. 자, 십 번. 어, 이 글자가 잘려 있는데 이게 뭘까? 팔보다 작거나 같다. 자, 어, 선생님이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 어, 사 번. 부등식 정수의 개수의 모든 값의 합을 찾아라. 그러면 너는 지금 뭐냐면은, 어, 자, 이 값이 팔보다 작거나 같아요. 절대값 두 개 있는 경우는 영 되는 값을 찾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수직선에 그리라 그랬지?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첫 번째 범위. 범위를 세 개로 만들어라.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두 번째, 마이너스 이부터 얼마까지? 일까지. 자, x, 마이너스 이부터 x는 얼마까지? 일까지. 세 번째 범위, x는 뭐보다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요. 절대값이 두 개가 나와 있으면은 범위를 몇 개로? 어, 세 개로 나누는 거야.
각각의 범위에 맞게 우리가 맞는 어, 범, 어, 저기야, 그 영역을 찾아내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니까 너는 뭐가 되고요? 첫 번째 범위에서는 음수가 되고, 자, 너는 음수, 너도 얼마야? 음수가 되겠네요. 음수일 때는 뭐가 돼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니까 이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x. 자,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죠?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니까 바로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네가 팔보다 작거나 같대. 자, 그럼 너 분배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팔 마이너스 삼 엑스 넘어가니까 얼마예요? 어, 오가 넘어가니까 삼이 되겠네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요. 어허. 자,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자, 첫 번째 범위 나왔고, 두 번째, 요 사이에 아무 숫자 하나 집어넣어. 영 집어넣었더니 너는 양수, 너는 음수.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고 음수일 때는 바뀌어서 나오고 너가 팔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럼 이엑스 빼기 x니까 x, 사에다가 오가 넘어가니까 삼보다 작거나 같아요. 어, 그럼 여기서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거는 다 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다 들어가고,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너도 양수, 너도 양수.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고, 다음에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고, 너가 팔보다 작거나 같아요. 삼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하니까 삼이 너 넘어가서 얼마가 되고 오. 어, x는 삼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아요. 삼분의 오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자, 그럼 이 사이에 정수를 찾아라 했으니까 어, 정수의 값의 합이다. 정수 마이너스 일 들어가고 영 들어가고, 그쵸? 어, 마이너스 아, 일보다 작거나 같다. 어, 선생님이 완전히 이거 어, 이상한 짓을 했네. 자, 완전히 또라이 짓을 했네요. 어디서 또 틀렸을까? 아따, 선생님 진짜. 어, 너 얼마야? 범위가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이런, 이런. 자, 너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가 되고, 넘어가니까 얼마? 음, 마이너스 삼이 넘어가니까 십일. 여기서 잘못됐네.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이야. 마이너스 네가 얼마가 되는 거야? 삼분의 십일이 되는 거야. 어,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삼 점 얼마니까 마이너스 삼 들어가죠? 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영, 일까지 들어가네요. 그쵸? 어, 자, 그래서 너 더하니까 너는 사라지고 정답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오가 아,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거 봐봐. 니네, 어, 이런 거 틀린 거 고쳐내면은, 그쵸? 어, 자, 어, 선생님한테 제보를 해. 어, 자, 다음. 오 번. 어, 너를 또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 아따, 이것도 또 여러분들, 어, 기본 계산이네요. 기본 계산. 자, 첫 번째, 그럼 하나씩 하나씩 한번 가보자. 자, 너는 일단 얼마가 되고 밑에 거 한번 보니까 너 쉽게 풀리죠. 이 번씩 이 엑스 마이너스 칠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사부터 얼마까지? 마이너스 사까지. 그럼 칠 플러스 칠 플러스 칠 플러스 칠 하니까 삼, 이 엑스 십일. 자, x는 얼마? 어, 이분의 삼부터 x는 얼마까지? 이분의 십일까지. 자, 너를 한번 수직선에 그리니까 이분의 삼부터 어, x는 얼마까지예요? 이분의 십일까지가 되겠어요. 두 번째, 절대값이 또 두 개가 있으니까 나는 얘를 범위를 몇 개로? 자, 세 개로 또 나눌 거야. 아, 영 되는 값이 이하고 오죠? 이, 그럼 오. 자, 첫 번째 범위는 뭐가 되는 거야? x가 이보다 작아요. 두 번째, 이부터 x가 얼마예요? 오예요. 이부터 오예요. 세 번째, x가 얼마보다는 오보다 크거나 같아요. 오보다 크거나 같아요. 어, 자, 그럼 이보다 작을 때는 뭐가 되는 거야? 이보다 작을 때는, 어, 너도 음수, 음수예요. 음수일 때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니까 바로 이제 아까 해봤잖아. 그치? 어, 이 플러스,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자, 어, 너 넘어갔더니, 어, 너는 똑같고, 그럼 오가 크니까, 아, 너는 모든 실수가 되겠네요. 여기서는 모든 실수. 그쵸? 누굴 집어넣어도 다 성립하니까. 다음에, 너는 얼마야? 삼 집어넣었더니 뭐가 되는 거야? 너는 양수야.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고, 음수일 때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고, 너 넘어가니까 몇 x? 이 엑스. 너 넘어가니까, 어, 얼마예요? 칠에다가 구. x는 이분의 구보다는 작아야 돼요. 자, 이분의 구. 어, 이분의 구보다는 작아야 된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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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다음에, 음, 오보다 크거나 같다. 양수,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고, 그대로 나오고. 자, 너 넘어가니까 영 곱하기 x가 되고, 넘어가니까, 어, 얼마예요? 사에다 마이너스 일. 그럼 누굴 집어넣어도 너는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수가 없잖아. 자, 그래서, 어, 너가 찾는 건 얼마예요? 이분의 얼마보다는 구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이 이분의 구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자, 일 번에, 어, 작다. 등호가 안 들어갔으니까 작다가 범위가 되는 거고, 이분의 구보다 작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겹치는 범위에 들어가는, 어, 정수의 개수니까, 자, 넌 얼마야? 이가 들어가고 삼이 들어가고 사가 들어가고, 자, 몇 개가 될까요? 세 개가 되겠네요. 세 개. 자, 그래서 우리가, 어, 값을, 어, 세 개라고 써주면 되고요. 어, 다음에, 음, 자, 빨리 한번 가보자. 아, 오엑스 이 차 부등식 중에는 해가 없는 것도 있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그치? 어, 아래로 볼록인데 만약에 영보다 작아. 아래로 볼록이 영보다 작은 건 없잖아. 그치? 어, 맞고. 자, 너 판별식이 영보다 교점이 없으면은 자, 이거 해는 모든 실수가 될까요? 아니야. 안 되는 경우가 있어. 예를 들어서 어, 위로 볼록인 경우도 판별식이 여러분들 교점이 없잖아. 근데 이 그래프에서 어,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해가 없는 경우도 있어. 자, 너는 그러면 X가 되겠네요. 자, 다음 칠 번. 어, 아이고, 이것도 어, 단순 계산 문제가 되겠네요. 어, 이것도 한번 자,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 하... 자, 일 번. 너 먼저 자, 우리 이 차 부등식의 기본적인 풀이는 첫 번째는 대장을 양수로 만들어주고, 두 번째는 그림이 몇 번째 그림에 들어가는지를 보는 거야. 교점이 두 개인지 한 개인지 없는지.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어, 이 작다 크다의 어, 범위를 여러분들이 결정을 해주면 되겠어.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세요. 일 번, 일 번 한번 풀어줄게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아, 마이너스 사. 네가 영보다 작습니다. 그럼 넌 얼마예요? 삼 엑스, x, 그 다음에 얼마, 얼마? 아, 이하고 이하고. 너가 마이너스고 네가 플러스면 되겠지. 자, 그럼 삼 엑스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인수분해가 된 건 교점 두 개, 영 되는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네가 영 되는 값이 이. 그럼 영보다 작아요. 연결돼 있죠? 어, 영보다 작으니까 연결돼 있어. 그러므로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이부터 x는 얼마까지? 이까지. 아하, 영보다 작으면은 연결된 거, 큰 거는 갈라진 거. 자, 이 번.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아요. 일단 대장을 양수로 만들어야 되니까 마이너스로 양변 나눠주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커요. 인수분해가 되네요. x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일, 네가 영보다 크니까 어, x는 자, 인수분해가 됐으니까 교점 두 개고 마이너스 일, 오. 갈라진 범위 x는 오보다 크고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겠지. 자, 요 범위 됐나? 어, 다음에 삼 번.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마이너스로 나눠주니까 너, 너, 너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너는 얼마야? 이 엑스, 어, 칠이 나와 안 나와? 칠하고 일하고 칠하고 일하고.
어, 삼이 안 나오네요. 자, 그럼 넌 판별식 썼더니 뭐가 되는 거야? 어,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몇 번째 그림에 들어가는지 판별식을 쓸 거야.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음수 아래로 볼록이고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는 거는 교점이 없다는 소리죠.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는 범위가 있어 없어? 이 범위는 없죠. 어, 그럼 삼 번은 해가 없다. 해는 없다. 자, 이렇게 쓰고 다음에 어, 사 번. 사 번은 어, 딱 봐도 우리가 뭐예요? 자, 이거는 완전 제곱식이네요. 인수분해 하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완전 제곱식은 두 번째 그림에 들어가고 그림을 그리고 다음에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 작은 거는 없어. 근데 같은 거는 하나 있네. x가 얼마일 때? 이분의 오일 때. 자, 이게 우리가 찾는 값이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이 차 부등식의 풀이는 대장을 양수로 만들어주고 그림이 몇 번째 그림에 들어가는지를 확인해서 우리가 그림에 따라서 어, 자, 맞는 범위를 찾아내면 되겠어요. 다음에 음, 팔 번. 자, 우리 이 차 부등식에서 여러분들 절대값에서 영보다 큰 거는 갈라진 범위, 영보다 작은 거는 무슨 범위? 어, 연결된 범위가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잠깐 봐봐. 너는 원래는 영보다 작으니까 연결된 범위야. 근데 해가 어떻게 됐어? 갈라져 있죠? 아, 그 말은 이 a가 뭐란 소리일까요? 음수란 소리네요. 음수. a가 음수니까 음수가 곱해주면은, 음수를 곱하면은 당연히 부등호가 바뀔 거 아니야. 나중에 갈라진 범위가 나오죠? 아, a는 음수야. 이해됐어요? 어, 자, 그러면 나는 얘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 거야. 뭐라고 쓰냐면은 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자, 네가 영보다 크다. 얘를 보고 나서 나는 이렇게 만들어 줄 거야. 확인해봐. 맞아요? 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널 풀어줄게. 너 얼마야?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아, 마이너스 십이 엑스. 그 다음에 곱하니까 플러스 오. 네가 영보다 크죠? 그럼 일단은 이걸 뭐로 나눠줄까요? 어, 삼이 나와야 되니까 얼마로? <coughs> 자, 삼이 나와야 되니까 어, 사로 나눠줄 거야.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자, 플러스 어, 사분의 오. 네가 영보다 커야 된대. 여기다가 뭘 곱할까요? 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되겠지. 마이너스 일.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야. 똑같이. 자, 처음에는 이게 어려울 수가 있어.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 곱하니까 어, 부등호가 어떻게 될까요? 바뀌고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자, 마이너스 사분의 오. 네가 영보다 작아야 된대. 아하, 플러스 삼이 힌트였네요. 어때요? 같죠? 자, 그럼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일. 자, 우리 b 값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분의 오예요.
그럼 요걸 다시 한번 집어넣고 풀어야 돼. 어, a에다가 마이너스 일 들어갔더니 마이너스 x의 제곱, b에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분의 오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자, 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양변에 마이너스 사를 곱해주니까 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니까 오엑스, 마이너스 사 곱하니까 사가 부등호도 어떻게 돼요? 바뀌겠죠? 자, 그래서 너는 얼마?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얼마부터 얼마까지? 연결된 범위 x는 어, 일부터 얼마까지? 사까지. 자, 이렇게 되겠네요. x는 일부터 사까지. 자, 다음 구 번. <clears throat> 자, 우리 구 번도 예전에 한번 선생님이 한번 중요하다고 계속 말했던 부분이야. 우리 이 차 부등식이 여러분들 모든 실수 누굴 집어넣어도 어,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대. 넌 양수고. 그러면 포물선 그리고 그림을 그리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은 자, 크거나 같거나 그림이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아, 그 말은 교점이 몇 개? 없거나 빵개이거나 한 개이다. 아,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맞죠? 어, 없거나 하나이거나. 뭐 짝수니까 A 값은 얼마가 되고 일이 되고 B 다시는 m이 되고 C의 값은 m 플러스 육이 되겠네요. 그럼 B 다시 제곱 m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m 플러스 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는 건 교점이 없다는 소리야. 자, 이 문제는 우리가 절대부등식 문제예요. 그 문제 유형을 여러분들이 캐치하는 게 중요한데 이게 안 보이면 안 된단 말이야. 이게 안 보이면은 여러분들 소용이 없어요. 어, 문제를 풀기 전에 아, 얘는 이 차 부등식의 어떤 문제인지 부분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들어가야 돼. 어, 그래야지 우리가 그쵸? 작전이 나오고 과정이 나오고 답이 나오죠. 어, 요거 엠 마이너스 삼, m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자, 그러면은 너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작거나 같은 걸 연결됐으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m은 얼마까지? 삼까지가 되겠지. 자, 네가 우리가 찾는 값이 되는 거야. 어, 다음 십 번. 자, 이 차 부등식에 서로 다른 두 개 허근을 갖는다. 아, 허근이니까 이것도 판별식이네요. <clears throat> 판별식이 영보다 <clears throat> 어떻게 돼야 돼? 어, 작아야 되는 거야. 그쵸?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자, 너 다시 한번 분배하니까 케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열은 영, a는 k, 짝수 b-는 어, 반, c는 십. <clears throat> 그러면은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네가 영보다 작아야 된대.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보세요. k로 묶어냈더니 k 마이너스 십이 영보다 어떻게 작아야 된대.
그쵸? 어, 자, 그럼 뭐부터 뭐까지 연결됐으니까 영부터 얼마까지? 십까지. K는 영부터 십까지가 되는 거야. 영부터 십까지. 맞아요. 어. <clears throat> 자, K는 일단은 이 차 방정식이니까 영이 되면 안 돼. 어, K는 영이면 안 돼. 어, 영이 안 들어가니까 맞고요. 자, 우리가 이렇게 범위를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자, 어, 선생님이 또 하나, 아, 실수를 했네요. 완전 미쳤네. 아, 요거 왜 이렇게 됐을까? 아이고, 이런. 자, 다시 한번, 어, 선생님이 다시 한번 풀어줄 테니까 보세요. 어, 복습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자, 뭔가 하면은 A는 얼마가 되고 K가 되고 X의 개수잖아. 정신 나갔네. 자, 그럼 B-는 얼마야? 어, 삼 마이너스 K. 자, C의 값은 얼마예요? 사가 돼요. 그럼 B 제곱. 자, 삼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사 케이가 뭐보다는 영보다 허근이니까 작으면 된대. 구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K제곱. 자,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보다 작다. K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플러스 구가 영보다 작으니까 K 마이너스 구, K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작고, 어, 일부터 K는 얼마까지? 구까지가 되겠네요. 그쵸? 어, 자, 요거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자, 아, 뒤에 문제도 이거 시간이 걸려가지고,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다시 한번, 어, 십육 번까지를 선생님이, 어, 문제를, 자, 다시 한번 보내줄게요. 수고하셨습니다.